아, 참네. 오늘 한장 했다.
다음에 하면 되지.
내가 오늘 혼자서 몇 마리 잡았는 거 하나야?
몇 마리 잡았어? 나 몇 마리 못 잡았는데.
못 잡았어.
아니, 만밖에 못 봤지.
오.
와, 물까지 뜨거네. 우리는 물 안 뜨거는데.
물로 좀 바꿔.
아니, 괜찮아.
물 좀 바꿔.
상관없어. 몇 마리고? 네 마리?
네 마리.
물이 파이다, 우리는.
아니, 장갑 덜 내라.
예?
좀 넣어라. 넣어라, 넣어.
장갑 내가 왜
아, 버려. 장어는 좀 넣어주고.
그, 넣어라, 넣어둬라, 넣어둬라.
야, 저건 좋네.
넣어라.
와.
넣어라.
이야.
나 한 마리만 놔놓고.
그럼,
와, 많이 잡았네.
야, 많이 잡았네, 진짜.
혼자 다 잡았다.
어? 선수 틀리네요, 진짜. 와.
됐어, 담아, 담아.
이야, 진짜 많이 잡았네.
야, 우리는 장거네, 진짜. 야. 선수 진짜 틀리네요, 진짜. 와.
담아.
이야.
아이.
저 뭐있어.
우와.
와, 저거 크다, 커, 저거는.
그니까 이제 내가 한 마리만 가한다. <laughs>
야, 와.
아, 내가 한 마리 준다, 이거.
이야. 잘 잡는다, 잘 잡았습니다.
됐어,
저 왕거인데,
야.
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
왕거이.
예.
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
요, 삐꾸리 한 마리 있어.
응.
야, 저건 니, 진짜 크네.
예, 담아, 그것도 담아.
이야.
예, 씨알 그지야.
그 물 이거 바꿔가요, 물 이거.
그 물로 살.
물 바꿔가. 우와.
이거.
요, 내 포인트 가르쳐 준 데 있지야.
좋다, 이거는. 예.
거기서 잡은 거야.
이야, 물 좋다.
요거를, 물을, 아니, 이게 너무 작아.
물을 일로 줄게. 그 물 좀 부어보고.
작아,
아, 그 요거 좀 덜어줄게.
요거를 조금.
아, 요거 좀 덜어줄게.
아, 요리 하면 되지.
괜찮아.
요래 갖고.
이 물 살짝
되겠나?
된다.
잠가 버려보고.
그 정도면 된다.
물을 살짝 잠가 버려보고. 물을 좀.
아니, 고기를 담아비면 돼. 담아갖고, 구우면 돼. 아, 되네.
그래서 있겠나?
오늘 뭐 많이 잡았지.
이야.